왕중왕 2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선분 기역 니은, 선분 니은 디귿, 선분 니은 리을의 길이가 모두 같고요. 자, 그리고 선분 니은 디귿과 선분 리을 미음이 서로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각 기역의 크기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우선 우리 조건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요. 선분 기역 니은 여기 있죠. 그리고 선분 니은 디귿 이 두 선분의 길이 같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선분 니은 리을의 길이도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 무슨 삼각형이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자, 그리고 삼각형 니은 디귿 리을도 역시나 두 변의 길이 같죠. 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의 크기가 같아요. 자, 여기 한 각이 26도 나와 있는데요. 이 각도 역시나 26도가 되겠죠. 그럼 남은 한 각의 크기 구할 수 있겠네요. 그 각의 이름은 각 기역, 니은, 디귿이에요. 구해보도록 할게요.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인 180도에서 26도 두 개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80 빼기 52가 되겠죠? 자, 빼주시면 128도라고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각은 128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웃한 각도 역시 구할 수 있겠네요. 각 디귿, 니은, 리을입니다. 180 평각에서 128도를 빼주시는 거죠. 그러면 52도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 각이 52도예요. 당연히 이 남은 두 각의 크기는 같겠죠. 자, 그런데 우리 마지막 조건 하나가 더 있었죠. 바로 선분 니은 디귿과 선분 리을 미음이 서로 평행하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이 조건을 왜 주었을까요? 자, 보세요. 평행선에서 한 직선이 지나며 만들어지는 각 중 엇갈려 있는 각, 엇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기역의 엇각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두 각의 크기가 같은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각의 크기를 이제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의 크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인 180도에서 우리 알고 있는 52도 있죠. 이 52도를 빼주신 다음에 이것을 둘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자, 빼주시면 128도가 되고요. 나누기 2를 해주시면 64도라는 결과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문제의 정답은 64도입니다.